얼굴이 큰 사람, 여백이 많은 사람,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. 둥글고 넙대대한 얼굴에 여백이 많은 분들은 신경이 더 많이 쓰이는데요. 내 얼굴에 맞는 머리 길이와 앞머리만 잘해줘도 작아 보일 수 있는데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. 큰 얼굴, 넙대대한 얼굴은 가로 세로 길이가 비슷하고 볼 면적이 넓어 보이는 얼굴을 넙대대하다고 표현하고, 얼굴 크기가 큰 편은 아니지만 이목구비가 작고 얼굴 중앙에 모여있고 볼살이 있는 분들도 넙대대하다고 볼 수 있어요. 오늘은 이목구비가 작고 볼살 광대가 있는 넙대대한 얼굴인데요. 어떻게 하면 얼굴이 작아 보이고 갸름해 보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머리 길이가 중요한데요. 머리 길이에 따라 얼굴이 커 보일 수 있고 반대로 길어 보일 수 있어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. 실제 고객님은 넙대대한 얼굴과 볼살 광대가 있어서 얼굴을 갸름해 보이게 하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머리를 기르기만 하셨어요. 이렇게 하다 보니 윗 볼륨감이 처지고 두상에 딱 붙어버리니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게 긴머리 레이어드 컷을 해주는데요. 이유는 둥근 얼굴이 갸름해 보이기 위해서는 층이 필요한데 광대가 넓고 사각턱 있는 분들은 얼굴이 작고 부드럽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긴머리 레이어드 컷입니다. 옆머리 층을 낼 때는 턱선 아래에서부터 층을 내줘야 얼굴의 시선이 아래로 가기 때문에 얼굴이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, 옆머리로 얼굴의 면적을 가리기 때문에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또 중단발 긴머리 기장은 긴머리 때 층이 없을 때보다 볼륨감이 더 많이 생겨서 얼굴이 작아 보입니다. 그래서 내가 긴머리인데 얼굴이 넙대대하다면 머리 기장을 내 얼굴에 맞게 잘라주면 얼굴이 작아 보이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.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앞머리인데요. 얼굴이 둥글고 넙대대하다 보니 얼굴의 면적을 가려줄 수 있는 게 바로 사이드뱅인데요. 이때 가르마 방향을 육 대 사 정도 하고 앞머리 볼륨을 살릴 때 확실한 곡선을 위로 잘 세울 수 있게 만들어서 살려주면 얼굴의 시선이 위쪽으로도 분산되기 때문에 둥근 얼굴이 길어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내 얼굴이 둥글다면 사이드뱅 앞머리를 하고 육 대 사 가르마에 볼륨감을 확실히 살려주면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사이드뱅 앞머리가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. 반대로 얼굴이 작아 보이고 어려 보이려고 내리는 앞머리 스타일을 하게 되면 얼굴이 더 답답하고 넙대대해 보입니다. 왜냐면 광대 볼살이 부각돼 보이기 때문에 얼굴이 더 둥글게 보일 수 있죠.
그렇다고 내린 앞머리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이마가 살짝 보이는 시스루뱅 앞머리에 관자놀이, 광대를 가릴 수 있게 양옆을 길게 해주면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어요. 하지만 자주 잘라야 하고 바람 불면 갈라지기 때문에 손질을 잘하고 유지를 할 수 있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. 앞머리 할 때 내린 앞머리가 어려 보인다는 분들도 있는데요. 내 얼굴형, 분위기에 맞게 했을 때가 어려 보이고 작아 보인다고 생각해요. 넙대대한 분들 중 목이 짧거나 두꺼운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목선과 턱선의 경계를 없애는 단발을 하게 되면 얼굴이 더 넙대대해 보이고 목이 두껍고 짧다 보니 답답하고 얼굴에 강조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단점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단발머리보다 중단발, 긴머리 기장으로 해주는 게 좋고, 내가 스타일링을 잘한다면 중단발보다 더 긴 머리 해도 좋지만 볼륨감과 관리를 못하는 분들이라면 중단발 머리 기장에서 손질을 편하게 할 수 있는 C컬펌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내가 가슴선 아래 긴 머리를 꼭 추구한다면 전체적으로 무거운 느낌이 아닌 무거운 느낌이 없게 레이어드 컷을 하고, 층이 많은 것보다 내 얼굴형에 맞게 부드러운 레이어드 컷을 해서 무게감을 없애주면 볼륨감이 생겨서 긴 머리라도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어요. 그리고 둥근 얼굴은 일자머리보다 굵은 S컬, C컬을 해주면 볼륨감이 생겨서 분위기 있는 여신머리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긴 머리를 하고 싶다면 이렇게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내 얼굴이 둥글고 넙대대한데 볼살 광대가 있는 분들이라면 옆으로 넓어 보이는 헤어스타일이 아닌 얼굴의 시선이 아래로 갈 수 있는 단발보다 중단발, 긴머리 스타일을 해주는 게 좋고, 얼굴에 볼륨감이 없으면 얼굴이 더 커 보이기 때문에 얼굴에 볼륨감을 만들어줄 수 있는 레이어드 컷과 내 얼굴 분위기에 맞는 앞머리 사이드뱅, 시스루뱅 할 때 얼굴이 작고 어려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걸 알 수 있어요. 미용실 가서 스타일의 변화를 주고 싶다면 이렇게 하시면 지금보다 훨씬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